데일리 립의 조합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. 이 미지근빛, 이 뉴트럴한 이 느낌, 이걸 먹은 이후로 찢어진 곳이 하나도 없어요. 죽어있는 어떤 파운데이션들 있잖아요, 집에. 걔네를 소생시키는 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좀 효과가 있는, 조금 효과가 뚜렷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두 가지 중에 사시면 돼요. 알겠습니다. 오늘은 또 제가 지금 올리브영 영상을 주르륵 올리고 있기는 한데 오늘은 올리브영 세일 때 전체적으로 추천하는 템들 이제 모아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해요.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잘 쓰는 제품들은 굉장히 한정되어 있잖아요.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들이랑 막 중복돼서 나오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저를 잘 지켜봐 주시는 분들은 아, 저 또 지겹게 또 저 얘기 하는구나 싶긴 한데 사실 제가 그 영상에서 말했던 걸 모르시는 분들은 이 꿀템들을 가져가시지 못할 거잖아요. 혹시 노파심에 이렇게 다 같이 녹여가지고 보여드리는 영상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진짜 진짜 진심으로 광고를 포함해서 너무너무 잘 쓰는 제품들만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너무 이렇게 아, 뭐야? 뭐야? 뭐 이런 식으로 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 3월 세일을 맞이해서 새로운 시작 많으실 텐데 그때 좋은 제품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제품으로는 제가 블러셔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최근 영상에서도 블러셔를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요즘에 좀 블러셔에 빠져가지고 예쁜 블러셔 찾기에 혈안이 되어 있거든요. 첫 번째 제품으로는 비디비치 밀레니얼 글로우 크림 블러쉬 5호 소프티 로즈입니다. 너무 잘 만들었다. 이 정도지 막. 너무 좋은데? 이런 블러셔는 많이 나오지 않는데 원래 이 비디비치 제형을 좋아해요. 이 컬러를 보세요, 여러분들. 그냥 이 미지근빛, 이 뉴트럴한 이 느낌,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는 아무한테나 잘 어울리고 데일리로도 잘 어울리고 그냥 너무 완벽하잖아. 비디비치 다른 컬러들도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제 마음에 가장 솟도는 컬러로 이 소프티 로즈가 나왔어요. 블러셔를 제가 만들 수 있다면 이런 컬러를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딱 그렇게 나왔더라고요. 사실 크림 블러셔 하면은 촉촉하게 바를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쓸리기도 하고 베이스가 벗겨지고 뭐 지속력이 낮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 비디비치 크림 블러셔들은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어요. 블러셔가 좀 광나는 게 부담스러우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형 진짜 잘 쓰실 것 같거든요. 이미 발라놨지만 이 위에다가 조금 더 발라볼게요. 이렇게 좀 더 발라줘도 뭉침 없이 그냥 손가락으로 너무 쉽게 발라줄 수가 있어요. 러블리하면서도 차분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컬러 아닌가요? 제가 원래 이 영상에서 블러셔를 추천을 하나쯤은 하고 싶더라고요. 근데 원래 그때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이 디어달리아 이거 하나만이었어요. 최근에 이거 발견하고 닥치고 이 두 가지 다 소개해드려야 되겠다 했던 게 이 두 가지거든요. 자연스럽게 이 디어달리아로 넘어가자면 저는 사실 소나무예요, 여러분들. 봄웜이 바를 수 있는 미지근하고 차분하게 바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블러셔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두 가지인데 얘가 비디비치, 얘가 디어달리아예요. 비디비치가 조금 더 흰기 돌게 발리고 디어달리아가 조금 더 채도감 있게 발리는데 비디비치가 애초에 웜트럴, 그러니까 뉴트럴에서 조금 웜으로 치우친 그런 컬러로 나온 컬러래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상대적으로 뉴트럴하다고 느껴지고 디어달리아가 조금 더 코랄빛이 많이 들어서 웜에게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처럼 보여지지만 막상 볼 위에 올렸을 때는 이 두 가지 모두 사르르 녹으면서 수채화처럼 발리는 제형이기 때문에 웜 쿨을 그렇게까지 크게 타지는 않지만 저 같은 봄웜이신 분들 너무너무 잘 어울리실 만한 컬러예요. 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는 get하시는 걸로 합시다, 진짜로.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세일 때 뭐 하나씩 꼭 get하세요? 마스크팩 하나씩 꼭 get하시는 거 다 알고 있어. 세일을 할 때 구매하셔야 뽕을 뽑을 수 있는 제품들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프리메라랑 넘버즈인 팩입니다. 찐으로 잘 쓰는 스킨케어 영상 보신 분들은 그때도 영상에서 딱 이 두 가지 팩을 소개해드렸는데 이 두 가지 모두 올리브영에 입점이 되어 있고 두 가지 모두 올리브영 프로모션이 조금 짱짱할 수 있는 팩이기 때문에 가져왔습니다. 아, 나는 좀 마스크팩을 사기는 사는데 좀 효과가 있는, 조금 효과가 뚜렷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두 가지 중에 사시면 돼요. 저는 스킨케어들 중에 좀 고기능성 스킨케어들에 관심이 많아요. 좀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스킨케어에서도 좀 효능을 얻을 수 있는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미백, 탄력, 모공 요 세 가지 다 잡고 싶어하는 욕심쟁이 우후시예요. 원래 제품들은 미백, 탄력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하나씩 정해서 메인 카테고리로 나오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나만 나오면 안 돼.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 메가샵 겔 마스크 요거를 정말 추천드릴게요. 프리메라 비타티놀 라인이 굉장히 유명한데요. 그 세럼 자체 전체 통을 이 마스크에 굳혀서 만든 게 바로 이 제품이라고 합니다. 일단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떼주잖아요. 그러면 모공이 세로 모공으로 되어 있던 모공들이 이렇게 조여져 있는 게 이렇게 단시간에 조여져 있어가지고 이제 탄탄해져 있는 느낌이 바로 들어요. 비타민 성분 때문인지 아니면 쿨링감이 도는 건지 어떤 기능으로 그렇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을 떼어내고 나면 피부가 환해져 있는 게 느껴져요. 내가 항상 건강했을 때 나오는 그 안색들 있잖아요. 그 느낌이 여기서 든단 말이에요. 제가 또 이제 붓기 개선, 탄력 개선, 안색 개선 이런 거에 관심이 정말 많은 거 느껴지시죠? 그런 고민 부위가 있었던 분들은 이 넘버즈인 NMN 바이오 리프팅 풀 페이스 팩 요거 구매하시면 됩니다. 넘버즈인이 스킨케어 계에서는 가장 MZ 같다고 해야 되나? 아모레퍼시픽에서 만드신 프리메라 같은 브랜드는 좀 이렇게 본인만의 길을 걸어가면서 뭐가 기깔난 걸 내시는 그런 느낌이고, 이런 넘버즈인은 이런 핫한 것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캐치해서 우리만의 아이디어로 녹여내겠어 하는 분들이 넘버즈인에 많으신 것 같아요. 좀 신박한 제품들을 내주신단 말이죠. 그거에 정점을 찍은 게 바로 이 9번 마스크팩이라고 생각해요. 얘는 이렇게 상단과 하단이 나눠져 있어서 하단은 귀에 걸고 상단은 오랫동안 마르지 않을 수 있도록 다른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귀 밑에 거는 요것 덕분에 일단 붓기가 빠져요. 사람이 아침에 부어있을 때 고무줄로 이렇게 귀를 구겨놔 놓고 있으면 붓기 개선이 그렇게 잘 된다고 하잖아요. 그 원리를 이용한 게 바로 이 귀걸이 원단이에요. 마스크팩을 5장인가 구매를 하시면 이런 땡김이 원단을 주세요. 마스크팩을 사용해주고 이 얼굴에다가 전체적으로 리프팅을 한 번 더 해서 이중 리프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원단이거든요. 부족했던 리프팅을 쫙 올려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나는 진짜 붓기에 걱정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개를 같이 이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아요. 다음은 제가 잘 먹고 있는 이너뷰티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에버콜라겐 타임 비오틴 핏이에요. 제가 원래 이너뷰티템을 정말 다양하게 챙겨 먹고 있었어요. 이것저것 뭐 비타민도 막 종류별로 먹고
유산균, 글루타치온, 콜라겐, 뭐 태아닌, 효소에다가 막 가끔 애사비까지 챙겨 먹고.
제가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은 거의 다 챙겨 먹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. 좀 너무 개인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제가 최근에 몸 상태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 개인 담당 선생님을 만났었는데 담당쌤이 잠깐 이너뷰티템들을 잠깐 모두 다 끊어보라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안 먹고 있었어요. 그렇게 원래 먹고 있었던 모든 건강기능식품들을 중단한 시기였었던 거죠. 그럴 때 이 에버콜라겐 광고 문의가 들어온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먹어보고 테스트해서 좋은 건 소개해드리는 게 제 일이니까 다른 건 다 안 먹는데 딱 요것만, 딱 에버콜라겐만 먹어보고 있었거든요. 예전에도 에버콜라겐이 이제 선물로 들어온 적이 있어서 그때 한 박스 먹어보다가 너무 괜찮아서 또 제 돈 주고 또 사 먹었던, 이미 제품력이 좋은 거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. 그때는 사실 이것저것 다 챙겨 먹었는데 이 에버콜라겐을 추가한 느낌이었어요. 근데 괜찮은데? 약간 요런 정도의 느낌이었던 거죠. 근데 이번에는 정말 요것만 먹고 있었잖아요. 근데 피부의 변화가 느껴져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다른 건강기능식품들을 다 중단하고 일상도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 딱 하나가 달라졌다면 이 에버콜라겐 덕분이 아닐까요? 제가 느낀 변화 중에 가장 새로웠던 거는 제 손톱과 발톱이 엄청 건강해졌다는 거예요. 이 제품이 콜라겐이랑 비오틴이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거든요. 비오틴은 해외에서 이 머리카락이나 손톱, 발톱이 건강해지는 성분으로 굉장히 유명해요. 제가 머리카락은 좀 이렇게 원래부터 좀 탄탄하게 자라는 좀 건강한 모발이긴 하지만 이 손톱이 정말 정말 약해요. 제가 지금 손톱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손톱을 조금이라도 기르잖아요. 그러면 백발백중 찢어집니다. 제가 손톱을 조금이라도 기르고 싶으면 차라리 젤네일을 하는 게 낫고 네일 강화제 이런 걸 발라야지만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. 요즘에는 심지어 좀 귀찮아가지고 네일 강화제도 안 바르고 있거든요. 근데도 이걸 먹은 이후로 찢어진 곳이 하나도 없어요. 젤네일을 이제 좀 받으러 가려고 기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원래 그 정도 됐을 때 좀 찢어져야 되거든요. 정말 하나도 안 찢어졌어요. 열 손가락 전부 모두 찢어지거나 깨지거나 그런 거 없이 건강하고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보이세요? 그때 느꼈어요. 아, 이 비오틴이랑 콜라겐 정말 챙겨 먹어야겠구나. 막 들었다니까요. 원래는 예전에는 콜라겐이랑 비오틴을 다 따로따로 구매해서 사 먹고 그랬어요. 콜라겐이야 뭐 매일매일 먹어줬었는데 비오틴은 좀 까먹는 날들이 많았고, 그리고 비오틴도 막 다 먹고 나니까 새로 사야 되는데 막 귀찮아가지고 안 먹고 막 요런 기간들이 좀 많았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하루에 먹어야 되는 콜라겐뿐만 아니라 비오틴까지 싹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 포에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콜라겐은 특히나 식약처에서 기능을 인증받은 제품들로 드셔야 돼요. 여기 적혀있지만 에버콜라겐은 당연히 인증받은 제품이고요. 25세 이후부터 콜라겐이 점차 감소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20대부터는 하루 빨리 챙겨 드시는 게 이득인 게 바로 이 콜라겐이에요. 심지어 이거 맛도 좋아요. 제가 지금 오늘 안 먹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또 같이 먹어볼게요.
굉장히 가루가 달달해요. 비린맛 전혀 없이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가루 형태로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. 이렇게 제가 딱 다른 거 다 끊어보고 딱 에버콜라겐만의 제품력을 딱 순수하게 제품력만 느낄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확실한 저만의 꿀템을 발견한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. 올영 세일 기간 동안은 당연히 더 좋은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자세한 거는 다 더보기란에 넣어둘게요. 저는 또 이 눈썹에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. 요즘에 눈썹에 트렌드가 있어요. 저는 이 트렌드가 아주 좋아요. 왜냐면 제 얼굴에 너무 잘 맞거든요. 이렇게 눈썹에 힘을 빼는 게 요즘의 트렌드입니다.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브로우카라가 우리나라에서 잘 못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다들 키스미 많이 사용하셨단 말이죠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눈썹에 대한 유행이 돌면서 이 눈썹 제품들이 점점 점점 퀄리티가 좋아지더니 뮤드에서도 기깔난 걸 뽑으셨다는 거지. 제가 원래 뮤드 마스카라 사랑하잖아요. 마켓까지 할 정도로. 브로우카라도 정말 와, 마켓을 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저는 모가 굉장히 억센 편이기 때문에 꼭 탈색을 해주거나 엄청 밝은 브로우카라로 먼저 색을 빼준 다음에 다시 다른 컬러감을 가진 브로우카라로 덧입혀주는 걸 좋아해요. 근데 이 두 조합이 최고입니다. 페이드인이랑 소프트 토프, 이게 정말 최고예요. 페이드인을 써줄 때 너무너무 꿀템이에요. 제가 갖고 있는 색깔을 아주 그냥 싹 죽여줘버린단 말이죠. 어두운 모 위에다가 올리는 거랑 엄청 밝게 빼준 눈썹 위에다 올리는 거랑 이 컬러감 차이가 달라요. 탈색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은 페이드인을 써주지 않고 이 소프트 토프만 컬러만 써준 상태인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? 대신 이게 양 조절은 조금 해줘야 되는 편이시거든요. 특히 이런 페이드인 컬러 같은 거 쓸 때는 굉장히 또 양이 뭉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 조절을 쫙 해주고 발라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추천드리고 싶은 베이스가 있는데요. 바로 이 에스쁘아의 비글로우 파운데이션입니다. 제가 원래 파운데이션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요즘에 제가 쿠션 테스트를 많이 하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이 파운데이션을 좀 안 쓰고 있었는데 쿠션만 쓰다가 파운데이션으로 넘어가 보면 확실히 달라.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가성비 있게 좋아해서 옛날부터 추천드렸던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에스쁘아 비글로우였어요. 근데 이 제품이 바로 리뉴얼을 하셨답니다. 요곡조곡 많이 바뀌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3C 웨딩 피치 컬러가 나왔다는 점, 유트루님과 공동 개발하신 브러쉬가 달려있다는 점, 이게 정말 사셔야 되는 이유입니다. 파운데이션이랑 이 브러쉬, 미니 쿠션 공용기까지 들어있는 게 단독 기획 세트인데 이게 지금 당장만 해도 30,900원으로 나오고 있거든요. 이건 진짜 파운데이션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사셔야 되는 기획이에요. 내 컬러랑 딱 맞는 컬러의 톤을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이지만 웨딩 피치 컬러가 정말 요물입니다. 이 제품을 단독으로 자세하게 리뷰한 영상이 있거든요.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이 제품은 얼굴 전체에 바르는 용도보다 하이라이팅용, 아니면 내가 컬러 잘못 써서 이미 죽어있는 어떤 파운데이션들 있잖아요, 집에. 걔네를 소생시키는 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반적인 파운데이션 색깔처럼 좀 살구색 같은 느낌보다 좀 핑크빛이 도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. 브러쉬도 진짜 미쳤어요. 이런 브러쉬로 유명한 게 피카소랑 맥 브러쉬 이런 게 있잖아요.
전혀 안 꿀립니다. 이게 기획 세트에 그냥 증정으로 들어가 있는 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해요. 브러쉬에 살짝 먹여준 다음에 눈 밑 이 부분이 밝혀줘야 얼굴 전체가 화사해 보인단 말이에요. 여기가 바른 부분, 여기가 안 바른 부분인데 이 밝은 느낌으로 인해서 얼굴이 화사해지는 게 좀 느껴지시죠? 여기가 안 바른 부분인데 확실히 좀 차이가 나는 거 느껴지시죠? 원래 이런 거는 컨실러에서 이런 색깔이 많았거든요. 컨실러는 아무래도 좀 두꺼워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얘는 원래 제형 자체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컬러감만 보정해주고 올라가는 이 느낌이 너무 완벽하다는 거야. 이 내 똥손으로도 이 금손들이 하는 베이스까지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. 좀 뽀용하게 올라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베이스 마무리 꼭 해보세요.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즘 화장 잘 안 먹는 게 고민이셨던 분들께 요 정샘물 에센셜 물 마이크로 피팅 미스트 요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또 환절기 맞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좋은 베이스 방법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것저것 연구를 좀 해보고 있는데 그 점에서도 화잘먹템으로 좀 빠지지 않고 들어갈 제품이 바로 이 정샘물 미스트예요. 유이크 크림 미스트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. 그 제품은 약간 좀 더 스킨케어에 가까운 느낌이에요. 이 정샘물 미스트는 조금 더 화장 전에 발라주기 좋은 약간 좀 priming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미스트예요. 왜냐면 정샘물 미스트는 이 속부터 쫀쫀해져 있어가지고 피부가 딱 베이스가 찰떡같이 잘 붙는 그런 피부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정샘물 미스트더라고요. 베이스 바르는 중간중간에든 퍼프에다가 뿌려주든 그렇게 발라줬을 때도 다 쫀쫀하게 붙을 수 있는 제형이에요. 여행 갈 때도 너무너무 귀찮은 날에는 이것만 그냥 두세 번 뿌려주고 대충 선크림도 촉촉한 거 발라주고 베이스를 발라준 적도 많았어요. 화장 후에 뿌려줘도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는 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딱히 피부가 건조하지도 않았는데 이 제품을 발라주니까 피부에 이렇게 수분을 쫙 먹으면서 뭔가 피부가 좀 더 편안해졌어요. 중간중간에 미스트로 좀 속건조 해결해 주시는 분들도 가방에다가 이 제품 넣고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뿌려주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관련된 영상에서 나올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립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립밤을 은근히 좀 많이 소개해드려요. 립밤은 아무래도 정말 남녀노소 불구하고 꼭 발라줘야 되는 필수템 중에 하나잖아요. 요즘에는 사실 립밤 중에는 얘가 최고다 하는 게 바로 이 토코보 립밤입니다. 토코보 립밤도 사실 너무 유명해가지고 제가 뭐 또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좀 민망하긴 한데 이것저것 다른 립밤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그 밑바닥을 보이기 직전인 립밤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슥슥 발라주는, 지금도 입술 상태가 별로 안 좋았는데 이렇게 발라주고 나니까 뭐 립글로스 대용으로 바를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립글로스 대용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 내 입술 상태가 건조하고 각질이 많이 올라와 있을 때 잡아주기 좋은 제형이 딱 이런 느낌이에요. 사실 립 메이크업의 기본 중에 기본은 립밤이에요. 근데 언제 바르는 립밤이냐? 밤에 자기 전에 바르는 립밤이 다음날 내가 하는 립 메이크업의 완성도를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정말 잘 맞고 각질도 잘 불어나고 보습이 잘 되는 립밤으로 싹 채워주고 나면 다음날 립 메이크업 그냥 싹 해결이라는 거죠. 제가 원래 에뛰드 그 슈가 마스크 있잖아요. 제가 그 제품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너무 끈적거려서 사실 그렇게 끈적거리는 입 상태로 잠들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. 이 제품은 적당히 쫀쫀한 느낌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바르기가 좋았어요. 이 제품을 제가 영국 유학생 파우치 털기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이제 8만 원짜리 립밤 이런 거 나오거든요. 샤넬계 립밤 뭐 그런 거 나오는데 그 제품이랑 제가 어떤 제품이 가장 유사할까 생각을 돌려봤을 때 토코보 립밤이랑 가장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후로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립밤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요즘에 너무 예쁜 립을 발견해가지고 두 가지 컬러나 구매한 요 3CE의 글레이즈 립 글로우입니다. 제가 그 케이츠의 립몬스터 제형도 되게 좋아했고 에스쁘아에서 나온 그 촉촉 립스틱 그 라인도 굉장히 좋아했는데 제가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제형으로 나온 게 요 3CE였던 것 같아요. 그 스틱밤 정말 정말 꿀광이 잘 돌고 유리알 광택이 예쁘다는 장점은 있지만 뭐가 아쉬워요? 항상? 지속력, 밀착력 아쉬워요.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밀착력 있게 나와줄게 한 게 이런 글로우 립스틱 제형이거든요. 광은 조금 약할 수 있어도 좀 더 밀착력 있게 붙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사용해주기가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 그 저같이 미지근, 봄웜 그 있잖아요. 누디, 무지검, 뭐 봄웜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? 요 두 가지 컬러 구매하시면 돼요. 처음에는 신상 나왔다길래 로즈 글레이즈 이거 샀거든요. 얘가 로즈 글레이즈, 얘가 멜팅 스모어인데 이 컬러감을 보세요. 그러니까 오늘은 요거 멜팅 스모어를 베이스로 바르고 로즈 글레이즈를 포인트로 발랐었던 립이에요. 제가 이 로즈 글레이즈 너무 예쁘다고 올렸더니 저랑 취향이 거의 비슷한 가을 매트 친구가 이 멜팅 스모어가 자기 인생 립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. 어떻게 인생 립이라는데 당연히 사봐야지. <gasps> 세상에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감의 이 로즈 글레이즈. 제가 정말 좋아하는 데일리 립의 조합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. 저같이 MLBB 톤을 좋아하는데 적당한 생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조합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. 자, 요렇게 하면은 여러분들께 올리브영 추천템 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이 거의 다 중복돼서 나오는 정상이어서 뭐야, 제가 예전 좀 소개했던 제품인데 또 나오네 이렇게 좀 지루하실 수는 있지만 제가 그만큼 한 번 더 잘 쓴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 올리브영 추천템은 참 넘어가기가 좀 그래. 여러분들 내 인생템, 잘 산템 이런 거 궁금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. 또 세일 기간 끝나기 전에 저도 좀 get해야 되잖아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